이건 진짜 제 애장품인데 쓰지 않은 선글라스와 썼던 선글라스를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 진짜 이거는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제가 태양을 피하는 방법이란 노래를 할 때 레이밴이라는 제품인데 이 먼지 쌓여있는 거 봐요. 하도 안 썼고 와 진짜 한 15년 안 쓴 것, 15년을 안 쓴 것 같은데 이거 무대에서 진짜 제가 썼던 거거든요. 제가 잘 보관을 하고 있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제가 요즘에는 그냥 실생활에서 많이 쓰고 다니는 안경이에요. 요즘에. 네. 저는 선글라스가 사실은 거의 진짜 이 벽 한 칸을 다 채울 정도로 있었어요. 왜냐면 제 트레이드마크라고 해야 되나요? 네. 그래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었거든요. 거의 진짜 선글라스 사는 데만 거의 자동차 한 세네 대 값은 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I'm Coming이라는 노래 아세요? 그 레이니즘 할 때 제가 썼던 안경이에요. 네, 이 안경이 레이니즘 때 썼던 안경이고요. 그래서 보관을 하고 있었습니다.
혹시 쓰시고 레이니즘 한 번만.
그런 거 하지 마. 진짜 그런 거 하지 마. 아니, 네, 제가 이거 쓰고 레이니즘 하라 그러면 할게요. 하는데 나중에 뭐 기회가 됐을 때 한번 다시 원하시면 여러분들이 레이니즘 하라 그러면 할게요. 아, 이것도 무대에서 쓰려고 제가 사놓고 이것도 제가 유럽 갔을 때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언젠가 무대에서 한번 써야지 그래서 한 건데, 네, 그때 꽤 비쌌던 것 같아요. 이게 뭐 이렇게 알죠? 이렇게 가운데 보석 달린 거. 그래서 아마 100만 원대가 넘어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돈 주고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고민하다가 샀는데, 네, 그래도 결국 샀습니다. 그리고 요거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안경인데, 아, 약간 이거 쓰면은 머리도 지금 이런데 약간 부산 가야 될 것 같아서 거의 이제 생활하는 분들의 약간 느낌이, 그죠? 이건 제가 좋아하는 안경이에요. 정말 좋아하는 안경이었고 이것도 나중에 무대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마지막인데 이거 제가 한 2,000불 주고 산 거예요. 이것도 한 1,500불, 이거 한 800불 뭐 하는데 이거 나 처음으로 공개한다. 제가 깡할 때
깡할 때.
썼던 안경이에요. 선글라스. 다 어디서 이상한 거 구했다고 하는데 기다려봐. 비싸게 주고 산 거야. Yes! 용접할 때. Yes!
왜 웃어? 아, 이거 진짜 비싸게 주고 산 거야. 이거 2000불인가 넘게 주고 산 거거든요. 나만 쓴 거 아니다 이거. 다른 아티스트들도 쓴 거다.
깡 해주세요.
그만해. 언젠가 때가 되면 보여줄 거야. 자, 이것도. 네. 이거 굉장히 핫했어요. 어? 아, 진짜로. 아, 진짜 왜 안 믿어? 굉장히 핫했어요. 진짜 핫했다니까. 아니, 그래서 이거는 진짜 제가 샀던 안경들 중에 가장 후회된 안경이에요. 이거 왜 샀을까? 근데 나는 이거는 좋아. 이건 후회하지 않아. 나 이거 좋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일단 자외선 차단이 제대로 돼.
여기서 제일 아끼는 안경이 어떤 걸까요?
제일 아끼는 거야?
네.
뭐 말해 뭐해, 깡이지. 사실 이 제품들만 합쳐도 가격이 꽤 나가요. 진짜 한 4, 500원 되겠는데? 그러니까 옛날에 사치를 많이 했습니다. 티가 안 나게. 근데 이제는 이런 거 다 쓸모없다는 거. 네. 그리고 다 무의미하다는 거. 신발과 네, 액세서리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